뇌 노화를 늦추는 두뇌 운동은 기억력과 집중력, 인지력, 사고력 향상에 도움을 주어 건강한 두뇌를 유지하고 치매 예방과 스트레스 해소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숨은 낱말 찾기입니다. 육십 초 동안 숨은 낱말 세 개를 찾아보세요. 문제가 진행되는 동안 화면 왼쪽에 힌트가 나오니 참고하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집중해서 모든 문제를 맞춰보세요. 칫솔질, 퇴근길, 한국인, 숯불고기, 세차장, 초가집.
졸업식, 청와대, 봄처녀, 칼바람, 색식감, 할부금.
서울말, 친언니, 호두과자, 강타자, 허리춤, 피로연.
청포도, 유리구슬, 경품권, 장아찌, 천연색, 설욕전.
계급장, 미수금, 손실액, 콩비지, 합의금, 서리태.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즐거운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